문정이의 개똥철학. 버럭 김문정, 울보이기도 하고 배는 항상 고프지만 멋있는 여자랍니다. 내 마음속 빛 한 줄기, 어둠 속에도 빛은 있다. 김문정. 마음이 괴롭습니다. 아무리 울고 절규해봐도 그 울부짖음은 야속하게도 제 가슴속에 콱콱 박혀대는 메아리가 되어 제 마음속 울림밖에 지나지 않음에 목이 한없이 메어옵니다. 몸 상태가 점점 회복돼가는 기쁨도 잠시, 저에겐 머릿속 한가득 걱정 근심들로 인한 아픔들이 마음속 반을 차지해 옵니다. 다른 아픈 이들도 저와 같은 고민들로 인해 이렇듯 마음고생 몸고생들 할까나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생각들도 가끔은 해봅니다. 제가 봐온 다른 환우들은 저처럼 이렇게까진 머리 복잡하고 마음 졸여가며 지내고 있지는 않는 것 같던데 제가 너무 눈에 보이는 것들만 보고 있는 걸까요? 마음이 항상 공허하고 쓸쓸하고 외롭습니다. 아파서 괴롭기는 하나 그건 어떻게든 참아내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에게 받는 상처는 저를 향해 내지르는 비난 섞인 말들이 제 마음을 만신창이로 짓밟아 놓습니다. 마음을 어떻게든 추스러 봅니다. 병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그런 거겠거니 하고 나도 지치는데 가족들은 오죽하겠나 싶어서 이해를 해보려고 아무리 애를 써봐도 무너져 내려가는 제 인내심은 한계에 부딪혀 속절없이 제 눈에 흐르는 눈물만이 제 마음을 달래주고 그나마 위안이라도 돼주는 오늘 하루 또한 제 어두운 이 마음속 한편을 조금이나마 달랠 수 있는 작은 빗줄기 하나로 인하여 가쁜 숨이나 몰아 쉬어갈 수 있는 작은 안식처가 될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힘을 내어 버텨나가 보겠습니다.